유명 연예인들은 일반인과 비교할 때 상당히 많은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성공 스토리가 자주 들려오고 방송에서는 화려한 집과 재테크 성공 사례들이 소개되며 그들의 부유한 생활이 대중의 관심을 끌곤 합니다. 그러나 모든 연예인이 이런 재정적 성공을 이루는 것은 아닙니다. 개개인의 상황과 인기에 따라 연예인들의 재정 상태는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연예인들은 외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과도한 지출과 관리 비용으로 인해 수익보다 지출이 커져 실제 생활은 예상과는 다르게 상당히 어려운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처럼 금전 문제로 인해 명예, 이름, 심지어 영혼마저 잃어버린 연예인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10위는 남자친구가 있으면서도 돈 많은 중년 남성에게 몰래 용돈을 받았던 걸그룹 헤이미스의 멤버 수현입니다. 수현은 데뷔 전 여러 방송에 출연하여 펑크 도배녀, 구하라, 도플갱어, 성형 대박녀라는 별명으로 이름을 알렸고 늘씬한 4인조 미녀 걸그룹의 멤버로 발탁되어 앞으로의 성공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방송계에서는 수현에게 이른바 스폰서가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실제로 수현은 돈이 많은 30대 자산관리사 B와 특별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만나온 동갑내기 남자친구 어가 있었던 그녀는 스타가 되기 위해 결국 사랑보다 돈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후 그녀는 몇 년간 교제했던 남자친구 어와의 관계를 단번에 정리하고 스폰서 B에게 올인하는 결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걱정이 있었는데 남자친구 어와 함께 찍은 사진에 문제가 될 만한 것이 있어 이를 스폰서 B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B는 어를 찾아가 여러 차례 폭행한 후 어의 스마트폰 유심칩까지 빼앗았습니다. 전치사주의 상해를 입은 어는 강도와 상해 혐의로 B를 고소하면서 세 사람의 문제는 세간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스폰서 B가 구속되어 관계가 끊길 것을 염려한 것일까요? 수현은 예기치 못한 충격적인 방법으로 스폰서를 지키려 했습니다. 바로 남자친구 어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거짓 신고한 것입니다. 그러나 어와 수현이 오랫동안 만나왔다는 여러 증거들이 있었고 성폭행을 입증할 수 있는 어떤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는 갑작스럽게 성폭행 범죄자로 몰리며 수현을 무고죄로 고소하였고 그 결과 수현은 징역 1년의 집행유예 2년, 스폰서 B는 징역 3년 6개월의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수현은 스폰서 B와의 관계를 친한 선후배 사이라고 주장했지만 판결 이후 그룹 헤이미스를 탈퇴하게 되었고 이름을 바꾸어 트윙클이라는 새 걸그룹에 합류하는 의외의 행보를 보였으나 결국 데뷔가 무산되어 현재는 일반인으로 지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9위는 미국에서 원정 성매매 사건으로 모습을 감춘 가수 진아입니다. 진아는 2010년 솔로 가수로 데뷔해 D컵의 몸매와 마네킹 같은 각선미로 주목받으며 빠르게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2016년 그녀는 불미스러운 사건에 연루되었는데 바로 미국에서 기업가와 투자자들에게 금전적 대가를 받고 성상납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진아는 2015년 미국 LA에서 재력가로 알려진 사업가와 성관계를 맺고 300~500만 원을 받은 뒤 같은 해 국내에서 또 다른 사업가와도 1, 500만 원을 받고 성관계를 맺은 혐의로 법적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배후에는 연예기획사 대표 강 씨가 있었는데 강 대표는 연예계에서 넓은 인맥을 자랑하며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성 연예인들에게 접근해 수백만 원씩 금전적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여러 차례 조건 없이 금전 지원을 한 후 여성들이 갚지 못할 상황에 처하자 성매매를 통해 수천만 원을 벌 수 있게 해주겠다며 미국 원정 성매매를 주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 대표의 주선으로 성매매에 연루된 연예인은 진아를 포함해 총 5명으로 이 중에는 걸그룹 슈가의 전 멤버 이하린과 2015년 미스코리아 진 이민지도 포함되었습니다. 한편 진아는 당시 사건에 대해 어려운 시기에 금전적 도움을 준다는 강 대표의 말에 고마운 마음으로 돈을 받았다. 이후에도 상황이 어려우니 갚지 않아도 되지만 강 대표의 지인과 소개팅 형식으로 만나보라는 제안에 편하게 응했고 좋은 인연을 기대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진아에게 벌금 200만 원형을 선고하였고 성매매를 알선한 강 대표에게는 징역 1년과 벌금 1억만 원형을 내렸습니다. 혐의가 확정된 후 진아는 모든 방송국에서 출연 금지 명단에 오르게 되었고 결국 연예 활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으며 현재는 고향인 캐나다로 돌아가 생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8위는 재력가 남성을 좋아하다가 구설수에 오른 여배우 김정민입니다. 김정민은 드라마 반올림에서 순수한 여고생 역으로 데뷔하였고 키 173cm의 B컵 몸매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평소 이상형으로 나이가 많고 듬직한 아빠 같은 남성을 선호한다고 밝혔으며 특히 40대의 남성을 선호한다고 공개적으로 말한 적도 있었습니다. 실제로는 20살 차이 나는 커피스미스 대표 손태영으로부터 20억 원에 달하는 금품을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당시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결혼을 전제로 만났으며 손 대표가 김정민에게 제공한 금액은 전세 자금, 카드 대금, 월세, 쇼핑, 해외여행 등으로 약 20억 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손 대표는 김정민이 자신의 돈을 쓰며 1년 반 동안 교제하던 중 결혼 이야기가 나오자 갑자기 연락을 끊었고 전화를 하자 소속사 대표와 얘기하라며 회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손 대표는 김정민을 혼인빙 자사기 혐의로 고소했으며 당시 사건을 보도한 기자가 실수로 김정민의 실명을 공개하며 그녀의 이름이 세간에 드러났습니다.
그 후 김정민의 친구인 김새롬이 김정민, 넌 혼자가 아니야 라는 메시지와 함께 정민이에게 힘을 주세요라는 글을 인스타그램에 올렸다가 급히 삭제하면서 사건은 더욱 큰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법정 다툼 중 더욱 충격적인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김정민은 손 대표를 만나기 전 이혼 경력과 고등학생 자녀를 둔 1962년생 남성을 만난 적이 있었고 그와의 관계에서 사적인 동영상으로 인해 곤란을 겪었으며 이 문제로 손 대표에게 1억 원을 빌렸다고 진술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김정민의 행동에 대한 비판이 일었고 두 사람은 약 1년간의 법정 공방 끝에 각각 소송을 취하면서 사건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김정민에 대한 여론은 싸늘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김정민이 받은 금액이 너무 크다, 몇 억씩 선물을 받았는데 대가 없는 선물이라 생각했다면 순진한 것, 세상에 조건 없는 선물은 없다는 반응을 보였으며 이 사건은 김정민의 배우 이미지에 타격을 입혀 그녀는 방송 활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법정 분쟁 중 손 대표가 김정민에게 합의금으로 3억 5천만 원을 지급한 사실이 밝혀지며 다시금 논란이 일었습니다. 현재 김정민은 요가 수련과 디제잉을 하며 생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7위는 대한민국을 뒤흔든 재력가와의 스캔들로 큰 논란을 일으킨 가수 손담비입니다. 손담비는 솔로 가수로 데뷔하여 글래머러스한 몸매와 팔등신 비율로 화제를 모았고 여러 히트곡을 남기며 톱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2021년 재력가 행세를 하던 남자친구에게서 억대의 선물을 받았다는 의혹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손담비는 전 남자친구 어로부터 포르쉐 차량, 에르메스 가방, 까르띠에 반지 등 고가의 선물 20여 점을 받았고 손담비가 어이 포항 아파트에 방문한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또한 어가 손담비를 위해 개인 채무까지 대신 갚아주고 손담비의 절친이었던 배우 정려원에게 빌린 5천만 원까지 대신 갚아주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는 스스로를 포항 구룡포 출신의 수산업자라고 소개하며 재력을 과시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향 주민들은 어는 경제적으로 어려워 떨어진 담배를 주워 피울 정도였다라고 증언했습니다. 이후 어는 사기죄로 교도소에 수감된 시기에 송 기자라는 인물과 친분을 쌓았고 출소 후 페라리를 렌트해 1,000억 원대 유산을 상속받은 재력가로 위장하며 정치, 검찰, 연예계까지 인맥을 넓혔습니다. 그는 사기 행각을 통해 얻은 자금으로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습니다. 어는 이러한 인맥을 이용해 영향력을 확장하며 여자 연예인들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평소 이상형으로 꼽던 손담비가 포항 구룡포에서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을 촬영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촬영 스태프에 따르면 람보르기니에 빵과 커피를 싣고 가 손담비의 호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손담비의 절친 정려원 역시 어로부터 미니쿠퍼 차량을 선물 받았으며 어가 정려원의 자택을 방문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정려원 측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하며 어가 상담하고 싶어해 만난 것뿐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총 116억 원대 사기 혐의로 수감된 어는 현재 징역 7년형을 선고받았고 손담비는 전 스피드스케이팅 선수 이규혁과 결혼해 새로운 삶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6위는 급속히 톱스타 반열에 올랐고 이후 여러 스폰서 의혹에 휩싸였던 배우 김아중입니다. 김아중은 S라인 미녀로 불리며 주연으로 출연한 영화 미녀는 괴로워가 대성공을 거두면서 단숨에 톱스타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급성장은 일부 사람들에게 다소 비현실적으로 비춰졌고 성공의 배경에 다른 요인이 있을 것이라는 의혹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 김아중은 유명한 PD의 딸이다 또는 강력한 스폰서가 있다는 소문에서 자유롭지 못했죠. 2009년 한 칼럼에서는 김아중과 당시 연인이었던 남자 배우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며 김아중이 더 큰 성공을 위해 스폰서를 만나러 갔었다는 발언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마침 그녀는 드라마 별난 남자 별난 여자에서 호흡을 맞춘 배우 고주원과 열애설이 난 적도 있었는데 이는 스폰서와의 관계설에 대한 논란을 더욱 키우기도 했습니다. 특히 김아중과 영화 미녀는 괴로워의 김용화 감독 사이에 불거진 친밀한 관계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화 촬영 중 감독이 김아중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매니저를 배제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목격되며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관계가 있을 것이라는 의심을 사기도 했습니다. 김용화 감독은 영화 촬영이 끝난 뒤 김아중이 매니저와 함께 와서 깍듯이 인사를 해 무척 놀랐다고 밝히며 영화 이후에는 철저히 선을 긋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칼럼에 따르면 김아중은 미녀는 괴로워의 성공 이후 대기업 회장과 엔터테인먼트 회사 대표를 스폰서로 삼았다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실제로 김아중은 영화 개봉 전 중소기획사에 소속되어 있었으나 영화가 성공한 후 전 소속사의 연락을 끊고 계약 불이행 문제로 법적 분쟁까지 이어지게 되었죠. 이후 김아중은 대형 기획사와 새롭게 계약을 맺으며 성공과 함께 소속사 변경을 단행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후 김아중은 한 방송에서 열애를 한 적이 없어 스캔들이 없었다고 당당히 밝히며 열애설과는 무관한 모습을 보이려 했습니다. 현재 42세인 김아중은 여전히 변함없는 외모와 몸매를 자랑하며 활발히 드라마와 예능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5위는 바로 한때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했던 조민아입니다. 조민아는 어린 시절부터 아역 배우로 활동을 시작해 TV 프로그램 사랑을 싣고에 출연하며 연예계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대중적으로 큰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걸그룹 주얼리 멤버로 활동하면서였죠. 2002년 주얼리의 2집부터 4집까지 참여하며 인기를 끌었고 이 시기에 그녀의 인지도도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주얼리를 탈퇴한 이후로 그녀의 연예계 활동은 눈에 띄게 줄었고 점차 대중들의 관심에서도 멀어졌습니다. 그 후 그녀는 우주여신 조미나 아뜰리에라는 베이커리를 창업하며 새로운 길에 도전했는데 여기서부터 여러 논란이 불거지기 시작했습니다. SNS를 통해 알려진 그녀의 베이커리는 위생 문제, 빵의 품질 저하, 지나치게 높은 가격 등으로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불만을 일으켰습니다. 조민아의 성공을 기대했던 팬들과 소비자들은 실망감을 감추기 어려웠고 결과적으로 그녀는 연예계 활동과 사업 모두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조민아의 제과점 논란은 그야말로 큰 화제였습니다. 그녀가 블로그에 게시한 사진들만 봐도 빵이나 과자의 품질이 기대에 못 미친다는 인상을 주었죠. 주얼리 시절엔 무대 위에서 눈부셨던 그녀가 제과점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인 셈입니다. 조민아는 직접 빵을 만들어 판매할 뿐만 아니라 베이킹과 요리 강좌도 열어 수업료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강좌를 수강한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대체로 실망스러웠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이 만드는 수준이라면 이해할 수 있지만 그녀는 자신을 전문가로 홍보했기에 그 기대에 못 미쳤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특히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것은 그녀의 베이커리에서 판매된 양갱 제품이었습니다. 12개 세트의 양갱 가격이 9만원이나 되었는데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매니큐어를 바른 상태에서 반죽을 하거나 케이크를 장식하는 모습이 공개되며 위생 문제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조민아는 2017년 말 제과점을 닫았고 악플이나 논란이 아닌 건강 악화를 이유로 폐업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현재 그녀는 일반인 남성과 결혼해 가정을 이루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4위는 최윤영입니다. 그녀의 이름을 들으면 한때 미스코리아로서의 아름다운 모습과 드라마에서의 활약이 떠오르실 겁니다. 1995년 미스코리아 선으로 선정된 최윤영은 미국 보스턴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한 재능 있는 인물입니다. 뛰어난 외모와 학벌을 겸비한 최윤영은 미스코리아 이후 배우로 전향해 시트콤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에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한국의 요가를 처음으로 전파하며 사업가로서도 성공을 거두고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은 2010년 출산 소식과 함께 미국에서 한국인 남성과 결혼하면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2년 후인 2012년 이번에는 영화나 드라마가 아닌 뉴스를 통해 최윤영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내용은 절도 사건이었습니다. 현금 80만원과 수표가 들어있던 명품 지갑을 훔쳤다는 혐의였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지인의 집을 방문한 최윤영은 잠시 자리를 비운 지인의 명품 지갑을 보고는 그것을 훔친 후 급하게 자리를 떠났습니다. 지인이 돌아왔을 때 지갑이 사라진 사실을 알게 되었고 결국 최윤영에게 연락을 취했지만 그녀는 이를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수표를 현금으로 바꾸려다 덜미가 잡히게 되었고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최윤영은 결국 혐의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사건이 보도되자 사람들은 그녀의 심리적 요인이나 생활고에 시달린 것 아니냐는 추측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최윤영의 남편과 시댁은 부유한 가정으로 알려졌으나 실제로는 남편이 초창기에는 사업가로 알려졌지만 뚜렷한 수익을 올리지 못했으며 이후 맹금류 훈련사로 일했으나 경제적으로 큰 도움을 주지 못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의 고급 빌라에서 월세 300만원, 관리비 100만원 이상의 생활을 이어가던 그녀는 상대적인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최윤영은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고 그 이후로 방송에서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몇 차례 지인들의 SNS를 통해 그녀의 근황이 전해지기도 했지만 이미 그녀의 이미지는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3위를 차지한 이는 이선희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소녀 같은 청량한 음색과 시원한 가창력을 자랑하는 이선희는 뛰어난 가창력뿐 아니라 선하고 청렴한 이미지를 지니고 있어 국민 가수로 불릴 만큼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데뷔 40주년을 맞이하는 해에 범죄 혐의로 인해 검찰 조사를 받으며 데뷔 이후 가장 큰 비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선희는 뛰어난 실력과 더불어 믿음직스러운 이미지로 사랑을 받았는데 이는 그녀가 발굴한 가수 이승기의 공이 컸습니다. 이선희는 이승기가 고등학생일 때 그의 재능을 알아보고 합숙을 통해 연습을 도와 데뷔까지 성공적으로 이끈 멘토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승기가 데뷔 후 국민 남동생으로 큰 인기를 얻자 그를 키운 이선희 역시 함께 훈훈한 이미지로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10여 년 동안 사제관계로서 좋은 관계로 알려졌던 이들의 모습은 최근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대중이 알던 것과는 많이 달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 사이의 관계가 세간에 드러난 계기는 이승기와 그의 소속사 후크 엔터테인먼트 사이에서 발생한 정산 분쟁이었습니다. 논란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권진영 대표는 이승기의 18년간 음원 수익을 제대로 정산하지 않았고 이를 알게 된 이승기가 정산을 요구하자 오히려 모욕에 가까운 언사를 내뱉으며 이승기를 오랫동안 착취해온 정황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 사건이 큰 화제가 되면서 권진영과 가까운 관계로 알려진 이선희가 이승기의 데뷔 과정에 깊이 관여했고 14년 동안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등기 임원으로 재직했다는 점에서 그녀에 대한 의혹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선희가 이승기의 피해를 몰랐을 리 없다고 추측했지만 후크 측은 그녀가 경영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그녀를 보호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티즌 사이에서는 이선희를 의심하는 의견과 그녀를 옹호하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던 중 결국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선희가 후크와 10여 년간 경제적 이해 관계를 맺고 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후크 소속 연예인들이 광고 수익에서 받은 금액 중 일부가 에이전시 수수료 명목으로 이선희의 가족 소유 회사로 유입됐고, 이선희는 본인의 회사인 원엔터에 후크 측이 보컬 교육비 명목으로 매달 상당한 금액을 지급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이선희는 가족들을 자신의 회사에 고용한 뒤 퇴직금과 상여금 등의 명목으로 정기적으로 금액을 지급받으며 수년간 후크와 밀접한 경제적 관계를 유지해왔으며 이를 통해 부당한 이익을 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선희가 후크와 결탁하여 사적으로 취한 금액은 총 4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막대한 액수의 자금 유용 혐의로 인해 이선희는 검찰에 소환되어 12시간이 넘는 긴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조사 결과 이선희가 법인카드를 개인적으로 사용한 정황이 드러났고 그녀의 가족들 또한 이 카드를 업무 외적인 용도로 사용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해 이선희 측 변호인은 대부분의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며 검찰의 추가 수사로 오해가 풀릴 것이라 해명했으나 대중 사이에서 굳어져 온 그녀의 청렴한 이미지를 회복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2위에 오른 이는 이은미입니다. 2007년 기억의 습작과 거위의 꿈 등 수많은 명곡을 작곡한 가수 김동률은 자신의 SNS를 통해 최근 몇 년간 리메이크된 곡들 중 인순이의 거위의 꿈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전 동의 없이 무단으로 리메이크되었다며 무책임하게 자신의 창작물을 사용하는 일부 가수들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김동률이 특정 가수를 지목하지는 않았으나 게시글이 올라온 직후 대다수의 네티즌은 가수 이은미를 떠올렸습니다. 마침 김동률의 노래 두 곡이 비슷한 시기에 이은미의 리메이크 앨범에 포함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김동률이 작성한 글이 자신을 겨냥한 것임을 눈치챘는지 이은미는 곧바로 해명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은미의 입장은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의 태도로 보기에는 다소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김동률의 음악을 좋아해 리메이크를 했다는 점과 미국에서 앨범 녹음을 진행하다 보니 사전 허락을 구하지 못했다는 등의 변명을 늘어놓으며 혹시 섭섭함이 남아있다면 노래를 앨범에서 삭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무리 선배라 할지라도 타인의 창작물을 동의 없이 사용해 이익을 얻었다면 최소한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거나 사과를 하는 것이 도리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은미의 반응은 마치 상대가 불만이라면 빼겠다는 태도를 내비쳐 뻔뻔함을 드러냈고, 그런 그녀를 향해 법적 조치나 강력한 대응을 하지 못하는 김동률의 모습에 네티즌들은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이은미가 후배의 곡을 무단으로 리메이크하고도 당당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저작권협회의 운영 방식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협회에 등록된 곡이라면 원작자의 허락 없이도 협회에만 비용을 지급하면 리메이크가 가능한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이를 잘 알고 있던 이은미는 김동률에게 알리지 않고 저작권협회에 비용을 낸 뒤 그의 곡을 마음대로 수록한 것입니다. 김동률에게는 기가 막힌 일이었지만 법적으로 문제를 삼기 어려운 상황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건 SNS에 실명을 피한 채 자신의 불만을 표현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법적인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음악을 하는 선후배 사이에서는 예의를 지키는 것이 당연하며 사전에 동의를 구하는 것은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하지만 이은미는 최소한의 도리도 없이 여전히 뻔뻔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한편 같은 시기에 이은미가 김동률의 곡과 함께 앨범에 수록한 한상일의 웨딩드레스, 송창식의 밤눈, 강승모의 무정블루스, 정태춘의 떠나가는 배 등 여러 선배들의 곡은 허락을 받고 리메이크된 것인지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은미는 과거 양희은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를 리메이크하려 했으나 양희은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이를 동의 없이 리메이크했다는 사실을 밝힌 적도 있습니다. 선배님께 죄송하지만 나는 하고 싶은 것은 해야 하는 스타일이다라며 태연히 밝힌 그녀의 모습은 네티즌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거 행보를 볼 때 이은미가 다른 곡들도 무단으로 사용했을 것이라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이은미의 이런 행동에 네티즌뿐 아니라 창작의 고통을 겪어온 동료 가수들 또한 분노를 느끼고 있지 않을까 하는 의견이 많습니다. 1위를 차지한 가수는 인순이입니다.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 짙은 목소리로 한국 최고의 디바로 꼽히는 인순이는 2011년 나는 가수다에 출연해 역대급 무대를 선보이며 큰 찬사를 받은 바 있습니다. 방송 출연이 드문 그녀였기에 완벽한 무대에 대한 화제도 컸지만 동시에 비슷한 시기 발생한 탈세 논란으로 인해 그녀에게 쏟아지는 비난도 상당했습니다. 나는 가수다 출연 이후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할 정도로 큰 주목을 받았으나 사실 2008년에 수억 원대의 탈세로 인해 추징금을 납부했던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면서 시청자들 사이에서 실망과 비난이 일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보도가 나오자 인순이는 무지로 인해 벌어진 일일 뿐이라며 고의로 세금을 누락한 것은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다른 연예인들, 예를 들어 강호동, 김아중, 송혜교 등과 유사하게 인순이도 단순 실수로 세금이 누락된 것으로 인정받아 형사처벌 없이 미납 세금을 납부하는 것으로 사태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탈세 혐의가 한 차례 불거진 이후 다른 연예인들과 달리 인순이는 2016년에 또 한 번 탈세 의혹에 휘말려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인순이는 2013년부터 행사 대금을 현금으로 수령하며 세금을 누락했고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 실제 금액보다 낮게 신고하는 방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은 인순이의 최측근인 어씨가 폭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어씨는 무려 10년 동안 관련 자료를 모아왔으며 인순이가 직원들의 실제 급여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신고해 직원들에게 과도한 세금 부담을 지웠다고 전해집니다. 더구나 단순히 세금을 회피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직원 가족들의 명의를 이용해 차명 계좌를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세금 부담을 떠넘긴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후 조사가 진행되면서 인순이가 10년간 누락해온 세금 총액이 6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추산되었고 결국 국세청에 의해 탈세 혐의로 검찰에 고발되었습니다. 막대한 수익을 올리면서도 세금을 회피하기 위해 60억 원 이상을 숨긴 것으로 드러난 인순이에 대한 비난이 거세지자 그녀 측은 탈루 혐의에 대해 무혐의 판결을 받았으며 부과된 세금도 부당과세로 확인되어 전액 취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사실과 달리 드러났습니다. 실제로는 혐의는 인정되었으나 공소시효가 지나 처벌을 면한 것이었고 이에 따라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추후 인순이에게 추가적인 세금이 추징되었는지에 대한 후속 보도는 없었으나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인순이는 평창올림픽 대사로 활동하는 등 문제없이 활동을 이어가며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TOP 2 엄마뻘 재벌가 사모님들의 총애를 받았던 남자 연예인 1위는 한때 CJ 이미경 부회장의 각별한 총애를 받았던 비정지훈입니다. 비는 2010년 앨범의 Thanks2에 이미경 부회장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남길 정도로 특별한 인연을 맺고 있었으며 이미경 부회장이 직접 비의 군 면회를 가고 부대원들에게 비비고 밥차를 대접하는 등 공공연히 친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비의 영화 아리비 리턴 투 베이스 배급에도 CJ의 지원이 이어졌지만 이후 비가 김태희와의 열애로 화제를 모으면서 이미경 부회장과의 관계는 소원해졌고 결혼식에 이미경 부회장이 참석하지 않으면서 이들 간의 인연은 사실상 종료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3위는 한때 여러 논란에도 불구하고 재벌가 인사의 지원을 받은 승리 이승현입니다. 승리는 대만의 부호 오고주의 아내인 린 사모의 후원을 받아 사업적인 입지를 강화해왔는데요. 린 사모는 승리에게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여 승리가 버닝썬을 오픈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후 승리는 동남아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면서 린 사모와의 인연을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위는 태진아입니다. 태진아는 1970년대 자신보다 26살 연상의 현대건설 사장 부인 김보환과의 소문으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김보환은 태진아에게 엄청난 금액의 팁을 주며 호감을 표현했고 단둘만의 만남에서는 당시 대기업 월급의 몇 배에 달하는 50만 원의 용돈을 주면서 태진아와의 관계를 지속했습니다.
김보환이 남의 아내라는 사실이 밝혀졌음에도 태진아는 관계를 이어가며 당시 기준으로 쌀 16톤에 달하는 수입을 올렸다고 합니다. 결국 이 관계는 경찰에 발각되면서 종료되었지만 검거되지 않았다면 그는 재벌급 부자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4위는 이정재입니다. 이정재는 배우로서 어려운 시기에 고급 빌라 시행 사업에 도전했으나 사업 실패와 미분양으로 인해 큰 재정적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이정재가 운영하던 시행사의 막대한 손실은 동양건설이 100억 원의 손실을 전액 탕감해주고 개인 투자금 25억 원을 우선 회수하며 특혜를 제공하면서 해결되었죠. 이후 이정재의 시행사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이 동양건설의 부실 경영 원인 중 하나로 밝혀지면서 이 모든 특혜의 배경에 동양그룹의 이혜경 부회장이 있음을 의심하는 시선이 생겼습니다. 이혜경 부회장은 이미 과거에도 여러 남성과의 특혜 의혹으로 구설에 오른 바 있어 논란이 더욱 증폭되었습니다.